안녕하십니까. 금형 모델링 담당하는 길사근 교수입니다. 오늘은 십일 주차 강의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우선 십일 주차 강의를 하기 위해서 카티아를 오픈하여 시작하겠습니다. 일 주차 강의에서는 제품 모델링과 관계되는 이러한 부분들을 가지고 모델링을 하여 보겠습니다. 우선 제품 모델링을 불러보겠습니다. 예, 제품 모델링은 이렇게 생긴 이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에, 모델링을 어, 해볼까 합니다. 외곽이 에, 삼십육에 있고 그 다음에 가로가 삼십육, 세로가 사십팔, 높이는 최대 높이가 십삼 밀리미터로 되어 있는 이러한 부분을 가지고 에, 모델링을 하여 보겠습니다. 우선 그림이 조금 복잡한 부분인데요. 에, 여기에 있는 알 이십이 알 때문에 지금 현재 세로 부분으로는 러너와 게이트가 들어가기 힘이 들어서 러너와 게이트는 이쪽 방향으로 처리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예, 우선 도면을 한번 유심히 보시고, 어, 제가 모델링하는 부분을 기점으로, 어, 따라하기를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우선, 에, 모델링에 대한 그 부분을 보면 살두께는, 어, 일 점 오에 에, 재질은 에이비에스, 수축률은 천분의 오를 적용하고, 에, cavity는 네 개를 적용하고 cavity plate와 core plate를 insert core 타입으로 해서 이것을 모델링하는 방향으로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카티아를, 에, 눌러서 엑스와이 plane을 기점으로 모델링을 하겠습니다. 이 모델링 자체를 보시게 되면은 삼십사에 사십팔이니까, 예, 모델링을 일단 하여 보겠습니다. 우선 자, 이렇게, 예, 모델링을 하셔서 구속을 주겠습니다. 이쪽 부분으로는 사십팔입니다. 그 다음 또 이 부분은 삼십사가 되겠습니다. 아, 삼십육이네요. 삼십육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상태에서, 어, 필렛은 나중에 처리하기로 하고요. 예, 들어갑니다. 높이가 보시게 되면은 높이가 현재 오 밀리미터로, 어, 되어 있습니다. 예, 오 밀리미터 되어 있어 오 밀리미터 부분만큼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돌출을 어, 시켜 보겠습니다. 오 밀리미터만큼 예, 돌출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부분, 이 부분에서 다시 스케치가 예, 들어가겠습니다. 외곽 기준 했을 때, 외곽 기준 했을 때 에, 삼십육에 이십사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삼십육에 이십사가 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 이번에도 에, 들어가서 이십사, 오케이. 그 다음 이쪽 부분은 삼십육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방법으로 나가서 에, 스케치가 에, 빠져나가겠습니다. 자, 빠져나가면서 이 부분에 에, 최종 높이는 십삼 밀리미터인데 어차피 깎아 나가야 될 것 같으니까 총 높이를 십오 밀리미터로 맞춰서 그래서 이 부분을 십 밀리미터로 에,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닥으로부터, 파팅면 바닥으로부터 십오 밀리미터가 에, 올려져가 있습니다. 나중에 부분에 에, 잘라낼 거니까 아, 큰 무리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도량 모델링을 마쳤는데요. 자, 또 보게 되면은 슬로프 삼 도, 이 각도가 전주로 돌아가면서 삼 도 부분이 있습니다. 예, 구배가 삼 도 있는 관계로 예, 구배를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구배를 처리할 때는 지금 현재 이 드래프트 앵글이라는 부분을 가지고 처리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처리해야 될 부분의 부분을 먼저 찍으시고, 자, 다 찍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부분을 클릭을 해서 바닥을 찍게 되면은, 자, 여기서 각도는 우리가 삼 도입니다. 삼으로 해서 자, 미리 보기를 한번 해볼까요? 자, 미리 보기를 하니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것이 깎여 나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케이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부분이 예, 구배가 삼 도가 예, 먹혀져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측면에서. 자, 이렇게 구배가 예, 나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구배가 아, 되어 있고요. 자, 지금부터는 어, 작업했던 부분에 중에서 예, 스페이스 부분을 한번 들어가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에스알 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스알 백. 에스알이라는 것은 공같이 생긴 R을 에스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공같이 구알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러한 부분에 예, 방법은 만드는 방법은 어, 두 가지가 있겠죠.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 R 값이 틀리더라도 어, 문제가 예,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우선 예, 들어가야 되니까 surface로 들어가야 되니까 예, surface 부분에서 예, 처리를 하게 되면은, 자, 여기서 우리가 구 알이니까 센터 부분을 어, 기점으로 어, 작업을 하시면은 되는데, 이 센터 부분에서 기점으로 어, 하는데 십삼 밀리미터만큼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방법 자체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자, 우선 한번 해볼까요? 자, 이 radius를 구 알이니까 백으로 갑니다. 자, 이거를 눌리겠죠. 자, 어디서 백 알을 할 것인가? 아, 이러한 부분에 있는데 센터 부분이 지금 현재 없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예, 작업하는 부분들을 어, 하기가 예, 조금 번거로우니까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와이제트나 엑스제트를 하나를 고릅니다. 면을 호출을 합니다. 자, 엑스제트를, 어, 와이제트 프레임을 기점으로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어, R을 하나, 제로점에서 R을 하나 선택을 합니다. 여기서 H에 제로에서 그냥 아무렇게나 R을 하나 선택을 합니다. 얼마만큼 말이냐? R이 백이다. 자, 이렇게 백입니다. 이 백에서 높이가 있죠. 어, 이 높이는 구속을 주겠습니다. 자, 이 높이는 얼마냐? 십삼입니다. 자, 십삼. 다 갈 필요가 없으니까 조금 자르겠습니다. 그냥 대충 이렇게, 예, 표시를 해 놓고요. 자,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다 잘랐어요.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제트엑스 view를 기점으로 라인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얼마만큼? 이번에도 마찬가지 에이치 제로를 기점으로 그냥 대략적으로 R을 백 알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백 알을 만들어 놓고 나서 여기서 여기까지 높이를 십삼으로 조정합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 커팅을 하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 커팅을 하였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자, 이것도 한번 볼까요? 이 부분에서 스케치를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이 스케치, 자, 알 백 맞죠? 십삼 밀리미터도 맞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스케치, 자, 알 백 맞고 십삼이 맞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면을 만듭니다. 면을 만드는데 어떤 면을 만드느냐? sweep을 이용해서, sweep을 이용해서 이 면과 이 면에 연결되는 면을 만들어라. 어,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 부분에 연결된 부분입니다. 즉 이쪽으로도 백 알, 이쪽으로도 백 알이니까 구 알이 형성이 됩니다. 자, 이러한 부분을 형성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에, 이 부분에서 최종 부분이 이 밀리미터가 날아간다 했으니까 이 밀리미터가 날아가고 이 부분에 크게 확대해 놓은 것은 어차피 날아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확대를 하여 놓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을 기점으로 잘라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기점으로 했을 때 이 면을 기점으로 자르겠다. 여기 부분을 자르는 게 있죠. 자, 어디 화살표가 있는 쪽이 남는 겁니다. 그래서 반대로 화살표를 돌리고 오케이를 누르게 됩니다. 자, 그러게 되면은 지금 현재 이 부분이 예, 잘렸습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스케치와 스케치 부분을 숨기고요. 자, 컨트롤. 그래서 여기서 오 알 코너 부분엔 육입니다. 그죠? 육이죠. 그 다음 여기 부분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알이 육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알이 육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보게 되면 윗면에 보시게 되면은 윗면에 R, 아, 부분을 보게 되면은 여기는 알이 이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도 알 이, 여기도 알 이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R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알 사를 한번 먼저 필렛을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알 사를 돌렸습니다. 자, 사를 돌렸고요. 그 다음 이 부분에서 알이 이 알이 존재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에, 부분의 모델링을 에, 마쳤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이제 살두께를 어, 해야 되는데요. 어, 살두께 부분은 간단하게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여기 있는 쉘이라는 기능을 어, 사용을 합니다. 쉘이라는 기능을 사용을 해서 이 바닥을 누르게 되면은 얼마만큼 할 것이냐, 살두께를 일 점 오 밀리미터만큼 살두께를 설정을 하겠다고 가정하게 되면은 일 점 오 밀리미터 부분만큼 살두께가 형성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살두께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형성이 된 살두께에서 지금부터 또 다른 구멍을 뚫는다거나 이러한 부분으로 처리를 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윗면에 대한 구멍을 처리를 하겠습니다. 윗면에 대한 구멍을 뚫기 위해서 스케치가 한번 더 가겠습니다. 자, 엑스와이 프레임을 기점으로 스케치가 들어가겠습니다. 자, 엑스와이 프레임으로 스케치가 되는데 센터와 센터의 거리는 십팔 밀리미터니까 두 개의 포인트를 적어가겠습니다. H는 제로, V는 구 밀리미터가 되겠죠. 자, 이거를 두 개가 동일하니까 하나를 밀라를 쓰겠습니다. 물론 밀라는 쓰고 구멍을 밀라 쓰기도 관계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자, 포인트를 두 개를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포인트를 가지고 구멍을 뚫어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가지고 구멍을 뚫습니다. 엑스와이 plane을 기점으로, 자, 이 부분 화살표를 반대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고 이 부분을 넥스트로 갑니다. 자, 넥스트로 가는데 파이가 얼마냐? 음, 육 파이로 알고 있습니다. 육 파이를 예, 설정을 합니다. 자, 어떻게 구멍을 뚫었습니다. 마찬가지 이 부분에도 기점을 기점에서 육 파이 부분으로 예, 구멍을 예, 뚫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멍을 뚫었고요. 그 끝단 부분에 이 끝단 부분에 R이 영 점 오가 있습니다. 그래서 R 값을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R이 영 점 오가 있다. 아, 여기 되어 있습니다. 코너 모서리에 R이 영 점 오가 되어 있다. 자, R을 영 점 오를 줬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부분을 에, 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에, 구배가 없는 면이기 때문에 이 면을 안 잡으셔도 되니까 어, 되는데, 일단 이 면을 센터를 잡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센터를 잡고 하는데 지금 도면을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 센터에서 알 이십입니다. 높이가 이 밀리미터 올라간 지점에서 알 이십이가 예, 들어갑니다.
자, 마찬가지 아까와 동일한 방법으로 예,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이 부분에서 제로에서 y는 마이너스 이십 에서 알 이십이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이십이를 선택하면 이렇게 예, 나옵니다. 지금 현재 치수가 그 문제가 없습니다. 치수를 예를 들어 체크한다 그러더라도 에, 정확하게 맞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밀리미터 나오시죠? 보이죠? 예, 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기점으로 포켓으로 처리하겠습니다. 자, 이 포켓으로 이 부분을 십 밀리미터가 아니라 넥스트로 처리를 하겠습니다. 넥스트로 처리를 오케이를 누르게 되면은 한쪽 부분은 예, 이렇게 잘려 있겠죠. 자, 그 다음 반대로 또 자르려 그러면은 이 부분을 포켓을 하는데 아까 했던 스케치 십일 번을 가지고 반대 방향으로 해서 잘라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부분에 대한 스케치 부분에 대한 부분이 다 잘렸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부분이 다 잘리고 나게 되면은 이제 마지막 남아있는 부분들이 있죠. 여기에 있는 홈들, 즉 쉽게 해서 이 돌기를 만들어 내야 됩니다. 이 돌기는 평면에서 봤을 때 삼십일 밀리미터에 육 밀리미터만큼 들어가는 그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선 이것을 만들기 위해서 어, 면을 하나 형성을 시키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기점으로 엑스와이 view를 기점으로 엑스와이 view를 기점으로 대략 뭐 이십 밀리미터든지 십오 밀리미터든지 아무렇게나 좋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최종 목적지가 십삼 밀리미터니까 십삼 밀리미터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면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 면을 기점으로, 만든 면을 기점으로 예, 스케치가 예, 들어가겠습니다. 자, 스케치가 들어가는데 지금 현재 어, 이렇게 아무렇게나 스케치를 하나 만들어 놓겠습니다. 자, 만들어 놓고 지금 도면을 보시게 되면은 폭이 육 밀리미터, 삼십일 밀리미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거리는 십오 점 오가 되겠죠. 삼십일 밀리미터니까요. 자, 그 다음 여기서 여기까지는 삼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육 밀리미터가 되겠죠. 예, 뒤에 거는 예, 제어를 안 하셔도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밀러가 들어갑니다. 미러를 시켜서 양쪽으로 예, 처리를 하시고, 자, 빠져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 도대체 이 깊이를 얼마만큼 뚫어야 되느냐. 자, 여기서 팔 밀리미터만큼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십삼 마이너스 팔 하면은 오 밀리미터만큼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이 면 자체에서 십삼 밀리미터만큼 들어갔으니까 포켓을 들어갑니다. 얼마만큼 들어갈 것이냐. 포켓을 치수를 기점으로 오 밀리미터만큼 포켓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포켓이 다 들어가게 되면은 제품 모델링이 예, 완성이 예, 되었습니다. 자, 이 완성된 제품 모델링을 기점으로 모든 부분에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 모델링이 완성되었으므로 우선 수축률을 적용을 하겠습니다. 자, 우선 포인트를 하나 잡겠습니다. 어디 포인트냐? 제로 제로점에 포인트를 하나 잡겠습니다. 우선 수축률을 줘야 되겠죠. 자, 수축률을 우선 주겠습니다. 얼마만큼이냐? 아까 어, 제품도에서 보아왔듯이 수축률은 천분의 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수축률을 천분의 오를 적용하겠습니다. 얼마? 요, 이 점에서 방금 찍은 제로 제로점에서 일 점 공공오만큼 스케치를 하여 보겠습니다. 자, 스케치를 하였습니다. 우선 한 개가 스케치가 다 되는지 확인을 하여 보겠습니다. 사십팔 점 이사가 나오면 되겠죠. 예, 사십팔 점 이사. 예, 수축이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자, 수축이 다 들어간 상태에서 예, 작업이 됐고요. 자, 여기서 자, 그러면은 제품에 대해서 우선 한번 하여 보겠습니다. 자, 제품에서 제로점이 어떻게 되느냐. 이쪽으로 게이트를 넣을 수가 없으니까 이쪽으로 게이트가 들어가겠습니다. 이쪽으로 게이트를 들어가는데 이 게이트 부분을 한번 하게 되면은 십, 이십오, 대착 이십사 밀리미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십오 밀리미터를 잡으면은 십오 밀리미터를 잡으면은 치수가 여기까지 나오겠죠. 사십 밀리미터. 그죠? 사십 밀리미터가 됐습니다. 그 다음 이 좌측으로는 여기서 여기까지 가니까 십오 밀리미터 정도가, 아, 이십, 어, 십, 이십, 삼십 밀리미터 가겠습니다. 사십에 삼십 밀리미터. 자, 그래서 이왕 간 김에 포인트를 하나 찍겠습니다. 자, 이 지점에 포인트를 하나 찍었습니다.
하나 찍고 에, 방금 이 부분의 모델링을 이동하여 보겠습니다. 이동하는 모델링은 이거죠. 여기서 point to point로 가겠습니다. 첫 번째 포, 포인트, start point는 이 지점에서 어디 이 지점으로 가겠다. 아, 죄송한데요. 잘못됐습니다. 자, 이 부분을 가지고, 아유, 맞았는데 제가 잘못했네요. 이 지점을 point to point로 합니다. 이 포인트를 기점으로 이 포인트로 가겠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 부분은 잠깐 숨기고요. 지금 현재 있던 면들은 보기가 싫으니까 조금 숨겨 보겠습니다. 엑스와이 이 지금 있던 디폴트에 대한 면들도 숨기고 이 부분도 잠깐 숨겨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된 상태에서 에, core and cavity 기능을 활용하여 상하를 구분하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아, 이 부분을 사용하여 타겟 부분을 cavity로 적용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 부분을 포인트로 해서 적용해서 바로 이렇게 적용을 하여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위에서 가야 되겠죠. 자, 이것도 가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갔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부분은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부분도 위에서 내려가는 게 좋기 때문에 그대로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 부분이 다 됐고요. 그 다음 코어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코어 부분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셔서 자, 이거를 코어로 올리겠습니다. 자, 코어 부분이 에, 처리가 아, 완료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해서 한 오십 밀리미터 정도 한번 띄워볼까요? 자, 이렇게 되니까 아, 그걸 무리 없으리라고 이 판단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오케이를 눌러보겠습니다. 오케이를 누르니까 에, 지금 현재 코어와 cavity가 한 개씩 이 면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이용하여 어, cavity 네 개짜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cavity가 들어 있으니까 이 부분은 회전을 해야 됩니다. Rotate. 물론 이 부분은 회전을 안 하고 밀러를 써도 관계없는 제품이지만은 예, 그런 부분을 무시하고 rotate로 가겠습니다. 이 부분을 앵글로 돌립니다. 얼마만큼 돌리냐? 이 축을 Z축을 기점으로 백팔십 도만큼 돌리겠다.
자, 이렇게 예, 돌았습니다. 자, 그 다음 위쪽으로 올려야 되는데 얼마만큼 올리냐. 아까 사십 밀리미터 부분이 있으니까 예, 팔십 밀리미터만큼 처리를 합니다. 자, 이거를 옮기는데 포인트 투가 아닌 이 부분을 옮기는데 어디 이 Y축을 기점으로 예, 잠깐만요. 자, 옮기겠습니다. 이거를 옮기는데 뭐를 그냥 point two가 아니라 이 부분으로 방향과 전환해서 어느 방향, 이 방향 혹은 Y를 찍어줘도 되겠죠. 이 부분을 얼마만큼 마이너스 팔십만큼 이동을 하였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부분을 이동하셔야 되겠죠. 이 부분도 이동을 합니다. Rotate 부분 이동하는데 어디? 이번엔 이 면을 잡아볼까요? 이 면을 팔십 밀리미터만큼 이동한다. 이렇게 이동을 하였습니다. 자, 그 다음 코어 부분 이동하겠습니다. 자, 코어 부분도 이동을 하여 보겠습니다. 이 코어 부분도 우선 이동을 하는데 이동을 하기 전에 이동을 했으니까 이것부터 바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동을 하고 어디? 지금 Y축 부분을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마이너스 팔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rotate 두 개 다 이번엔 rotate를 해도 관계가 없겠죠. 자, 이거를 Z축을 기점으로 백팔십 도만큼 회전하고 그 다음 또 이거를 Z를 기준으로 해서 백팔십 도만큼 회전을 하고 이렇게 해도 똑같은 형태가 예, 나옵니다. 그래서 cavity 네 개에 들어져 있는 형태를 모두 어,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럼 일 차시 강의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